어.
지금부터 찍을 거라고.
음.
나는 잘한다.
난 벌레 중에 최고. 어, 뭐고, 민재야, 네 머리가 털었네.
<laughs> 에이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시반이 정말 살고 싶어요. 정말로, 저, 저,
못 살아요, 못 살아.
살 것 같은데?
정말로, 정말로, 정말로.
나이스. 낙궁 뭐야? 비행. 나 어떻게 이기지?
애매.
잘 생각하자, 승준아. 나이스.
와, 편안.
어, 너무너무 심장 떨려 죽는 줄 알았다고.
너무 잘하신다.
앞 옆에.
으엥.
타워 칠 사람.
정신없이 어떻게 해야 되지?
조심.
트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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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룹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잡았어, 잡았어.
디아나 따자.
나한테 셋?
이야, 투근질.
어,
가고 있어.
투근질 뭐야?
나 안녕.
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아이고,
살았어, 살았다. 나 뒤로 돌까?
어, 돌아가도 되거든?
뭔가,
오, 센터 가면 게이드.
음,
그러니까.
나 돌게, 돌게.
나이스. 나이스 반.
아이고, 이게 걸려, 이미?
어, 가자, 가자, 가자. 뒤에 돌고 있거든?
어, 이거.
어어어, 잠깐만, 진공 셋.
나, 나 뺄 거야.
염동 둘.
염동파 셋. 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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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
쏘시든가요.
나 그냥 앞에서 뚫기만 중. 디아나 컷.
트리컷.
나이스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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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와 이래 잘하노, 와 이래 잘하노.
미쳤다, 미쳤다, 우리 팀.
나한테 붙으면 안 돼.
<laughs>
아아아.
나한테 붙으면 안 돼. <laughs>
오케이.
하자마자 나에게로 오는 당신.
말, 말을 뒤지게 안 듣죠?
여기 까미요.
까미님 힐 주세요.
전환.
어딨어?
응, 맞아. 그거 써봐야 되는데.
응?
아이쿠. 야, 안개 쪽에 틀비 있다.
아이고.
비행, 비행.
아, 나 가방 없는데? 아이쿠.
와, 내 에임 레전드.
나이스. 여기 틀비?
와, 레전드.
끊었다 끊었다. 눈
틀비 절개 빵! 빵! 아! 미쳐가지고 이것들이.
보여주나?
변이 없어.
나뭐
디아나 필. 나이스. 저것도 따자.
어 아이작 불쌍하다.
어이구, 미쳐가지고. 빠져가지고. 어,
진짜 오바다.
어.
스퀴샷 난리 났다.
나이스.
잡을 수 있죠?
당연하지.
당연하지. 다, 당연.
됐어.
<laughs>
와 레이드 재밌네.
약간 파파나는 기분이었어.
죽나?
아야,
나 피가 너무 없는데. 나이스.
아야, 아야.
까미유 따면 게이드.
더욱.
탱들.
까뷰 까뷰 암살.
괜찮아, 괜찮아.
나이스 누나.
나이스.
죽는다 죽는다.
어, 좋아, 미나이.
그렇지, 그렇지.
조금 마무리, 조금 마무리.
얘 돌걸?
아따, 멋있다, 멋있다.
잠깐만, 이거 그때 휴톤이랑 똑같다. 나 영대신데 누나가 씨바다. 승 누나, 나 네 옆에 있어야 되나?
애지.
나는 나는 얄리 갈래.
아니야, 아니야. 우리 사실까?
음. 재수, 재수 일 대밖에 안 했어.
그럼.
저, 저, 저 여기, 여기 뒤에 볼게요. 막으러 갑시다. 이제 가자. 딴딴딴딴딴.
누구냐? 누가 나를 찾느냐?
누가 인싸야? 너야?
아, 나 오늘 치과 갔는데 사랑니 빼달라 했더니 안 된대.
근데 염증기 있는 건 어쩔 수 없어서.
그니까, 아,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.
시바님.
밥을 못 먹어.
나이스.
어, 아, 저 개핀데.
저거, 저거,
다 죽어요.
어, 아니 내 평타 왜 씹혀?
뺍시다.
빼야 돼요.
어이쿠, 가방 풀지 말걸.
진짜.
아, 헤어쿤. 어.
걔 스피 없긴 한데.
비행, 비행. 뭐야, 비행, 왜.
따나?
칠백 필.
어이쿠.
아이고, 이게 끊기는구나. 아. 야.
와.
나 달려감.
어, 가야 돼?
나이스.
아!
아이고, 겠다.
론 죽을
나이스.
보여주나 씨발.
아이고.
아, 왜 안 죽어, 너?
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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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 몇
와, 진짜 개피인데 왜 안 죽지?
개 개피.
아, 틀비, 씨. 와.
아이고. 나 가, 유,
예.
라센 너무 아프다.
음.
둘럭.
가능?
아, 진짜 개피 많은데.
뛸게.
헐.
아하!
일단 갑니다.
나이스.
헤헤헤헤.
디아나 개피.
헐, 대박. 돌 대박 났어. 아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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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
희찬 씨 한 번만 버.
간다, 간다.
개소리 하지 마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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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해! 어!
어, 다시, 다시.
애들
엥?
까비.
나왔거든?
부릉부릉. 나이스. 나이스.
씨발 돌았어.
백업 가는 중.
나 낙할 거야, 나 낙할 거야, 나 낙할 거야.
나이스.
또.
화이자 필인데.
땄어, 땄어. 와, 여기서 보는 거 보고 점프 타고 날아가는데 난 안 할 거야.
어떡할
아니, 근데, 방금은 낙을 안 하려고 했는데, 어머, 어머, 어머,
여기
아이고, 아이고.
어머.
헐.
헐.
난 여기라길래 트루프 먹자는 줄 알았어.
트램폴린 없을 텐데 아직.
음. 아. 하루 종일 간다.
잠깐, 너무 빠른데?
어, 나이스.
땅, 땅, 까비.
첼비 개피.
<laughs>
왜 이렇게 빨라?
그러게.
뭐지? 거기 무슨 일이지?
잘 안 되네.
우리 이러다 센터 날라가는데?
그러게.
컷.
아, 얘 너무하네.
도일로 저걸 어떻게 따라잡아? 트룹, 트룹,
린이, 나 우리 린 보고 쫄았죠?
<laughs>
트룹? 음, 싸워, 싸워야 되겠다.
싸울 것 같은데.
아, 좋네.
뭐 호응할 게 없다 우리.
그러네. 이밖에 없네.
까비.
아이고, 아이고.
어이구. 어이구.
나한테 라이센더?
텔비 변이 빠졌어. 나 지금 가고 있어.
디아나, 나 홀딩한다, 계속.
까미컷.
틀비 안에 집 들어감?
나이스. 필.
우와, 미.
잡을 수 있어요?
아이고.
한번 염동파.
아, 디아나님! 그만 주세요, 디아나님!
엥? 엥?
어, 안 죽네 저거.
라센 필, 라센 필.
까비.
이것이 나의 인생.
틀비 비행, 비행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한 번만 봐주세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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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네.
난 정말 샀나? 나이스, 살았다. 야, 도망가. 근다 사랑해요.
뺄 수 있어요? 나이스.
그러길 바라는 중인데.
아, 뺐다.
어이구.
어,
아니야, 아니야.
뭘로 끌지?
티모시 궁?
저스트볼?
저스트 볼.
님 먹을 사람? 될까? 됐는데?
대충.
이 단계 트로퍼야. 방어.
빼자.
할 게 없다.
철거반이 왜 누나 저기까지 따라간대?
그니까 말이야.
<laughs> 오?
어머, 어머.
다 있는 것 같은데?
가자. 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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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토피.
아, 뒤에 보고 있네.
장벽 장벽 나이스.
와, 나 뭐하니?
발사!
발사! 맞았어.
달려가는 중.
아이작키.
컷.
씨발 곧 죽을 예정. 어? 어?
잠깐만요.
도망쳐, 도망쳐.
나 디, 디아나 못 이기는데? 이기네?
나이스.
실비 비행이야. 뭐야, 이거.
어?
요림도 없지?
다 죽여, 다 죽여.
둘.
나이스.
까비.
하! 미친.
죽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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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개피 체크 된 것 같은 느낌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그럼.
죽으려나?
옆에 아이작.
아센 개피야?
풀지 말걸.
우리 더 싸우면 안 될 것 같지 않아?
안 돼요.
뭘로 보답해야 하죠?
아야.
고마워요, 정말로.
음, 우리가 라센을 못 잡았던 게 런업이라 그랬구나.
음.
나이스.
나랑은
<laughs> 민재 디아나 갖고 노는 줄.
<laughs> 할 거 없지? 할 거 없지?
민지야, 우리도 할 거 없는데? 오, 가나?
<laughs> 씨발.
보여주나?
뭘 보여줘? 뭘 보여줘?
잡혔다. 아, 잡혔다, 잡혔다. <laughs>
<gasps> 이거 유도되면.
비켜, 임마. 비켜, 비켜. 가요, 다들 가, 가. <laughs> 버려, 버려, 버려.
안 돼, 민재야. 이거 받아라.
뭔 끼고.
<laughs> 방금 뒤에 뭐야? <laughs>
미치겠다.
그냥 그냥 집에 들어가 있자.
미쳐가지고, 씨.
맞아, 맞아. 빠져가지고, 씨.
뭐 누구 고양이고?
민재쿤.
방금 어떤 고양이였노?
<laughs>
아, 이거 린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.
어우, 어우.
<clears throat>
보여주나 하자마자 뭘.
삼 단계?
뭘 보여줘? <laughs> 씨 안 나온 것 같이 다행이었다. <laughs>
성준이 오늘도 내 뭐 잘못했나 할 뻔했다.
아직 아니다.
뾰조 뒤 돈다. 갈 준비, 갈 준비.
확실?
얘네 버프 끝났음.
아, 한 번, 한 번만 빼면 안 돼?
실비 번지.
음.
뭐야, 잠깐만, 애들 다 번지했다.
뭔 거 같은데?
어, 라센도 번지.
아이고.
어이구.
다 놓쳤니 혹시?
네.
뭘로 보답?
석에 구멍 뚫림.
어 이게 아닌데.
<laughs>
움직여라.
<laughs>
야야야야야야야. 우리 자기 살려. 자기야!
어이구.
비행캔인가?
케인 같은데?
아이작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? 돌아왔네.
라센.
어, 내 가방!
어이구.
와, 나 죽었다.
어, 이거 딜이 안 되는데?
여러분, 졌어요. 오, 뭐야.
아직 안 끝났다고 생각해.
아직,
나 대박인데 딱히 할 게
나이스.
잠깐만, 어, 왜 이렇게 세?
없네.
주먹이었으면 아찔했다.